전통의 향기가 가득한 전통을 몸소 체험할 수 있는 낭만 백 퍼센트 힐링 공간, 그곳으로 가보시죠. 여기, 야, 요, 여기가 어디야?
와. 응. 응. 여기요? 여기가
어.
미술관, 미술관, 전시체험, 웨딩, 어.
전시체험. 어,
잔치, 세미나, 모임, 더군다나 숙박까지 가능한. 와우.
한국관광공사에서 품질 인증한 <laughs> 네, 한국관광공사 취옹예술관 한옥스테이입니다, 형.
한국관광공사. <laughs> 대박이네. 어.
네,
와, 여기가 바로 힐링 장소구나.
근데 실제로 네, 여기는 고, 떠드는 사람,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 받지 않고 온전히 쉬는 사람들만 받는다고 해요.
어. 어. 응. 어. 어, 그 우리도 차분하게, 차분하게 쉬러 한번 가보자.
네, 차분하게 쉬러 가시죠.
자, 취옹예술관으로 가 불어 가자.
가브로!
아, 여기다. 취옹예술관 한옥스테이.
취옹예술관. 와, 숙박 고객만 입장 가능한 조용한 영화. 음, 와.
와, 멋있다.
야, 근데 진짜 예쁘다.
어.
아니, 어, 근데 이게 딱 들어오니까 그 보이네. 이 그 웅장함이, 한옥의 웅장함이 보인다.
어. 야.
여기는 그냥 확 트인 게 진짜 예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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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옹예술관.
취옹예술관.
내 문을 열면 또 이렇게 취옹예술관의 대문이 나오고요.
문, 오, 야, 그렇죠. 복합문화공간, 취옹예술관 대문.
딱 열면 여기 또 미술관, 아까 말했던 미술관.
야, 미술관, 네, 미술관.
그래서 여기 다 다실도 있고 이렇게
음, 음, 나, 음, 예.
돌아보려면은 그 안내가 좀 필요할 것 같아.
안내요? 안내.
그래서 안내를, 안내를 도와주실 분 빨리 만나자.
어, 안내, 안내 도와주실 분 섭외하셨나요, 형?
어, 어디 어, 여기 우리 부, 부관장님, 부관장님 모셔봤습니다.
아, 여기, 어! 와, 장,
와, 그 촌캉스 느낌으로 왔지만 저희가 이름을 따로 적었습니다.
예. <laughs>
한옥캉스라고.
아, 예, 맞아요.
<laughs>
저희는 이제 뭐, 그 전통으로 지은, 전통 방식으로 지어서 어떤
네.
음,
어, 이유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 이쪽 채가
예.
네.
네.
백송재예요.
백송제요.
예.
백송제.
예.
네.
그게 왜 백송재냐면 저희가 여기 좀 동그란 걸 서까래라고 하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서까래를 잣나무를 켜서 다 깎아서 서까래를 올렸어요.
음,
어.
봄 이 인실인데
네.
네.
아마 들어가 보시면 누워서 한숨 주무시고 싶을 거예요.
어, 백송제.
아, 기대된다. 봄.
봄. 오, 따뜻해요. 오, 오, 발바닥.
따뜻하죠? 아, 여기.
오, 오, 오.
분위기가 장난이 아니야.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딱 창을 열면, 음, 와,
야, 와. 아, 근데 진짜 좋다.
진짜 멋있다. 음.
예.
그냥, 그냥 이 처마 밑에 이 풍경과 함께 이 한옥집, 그냥 힐링이야.
풍경, 와, 한옥. 어. 우와.
들어오세요.
우와. 오, 향이, 향이 난다. 나무 자체 향인가?
어우, 야, 그 크다.
그쵸?
그래요. 아, 여기는 어,
우와.
우와.
저희가 소세미나실로도 쓰고 뭐 가족 모임 또 뭐 팔순잔치, 칠순잔치, 아기들 백일잔치, 돌잔치 많이 활용을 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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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방바닥 세미나 그래서 회의도 하시고 또 식사도 하시고
아, 음, 아,
음, 딱 여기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렇게 햇살 쫙 들어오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금 되게 해가 들어오는데.
새 건물은 어, 고향집처럼 편안하게 쉬시라는 의미에서 수향헌이라 이름을 지었어요.
음. 국화.
국화 삼 인실.
세 명에서 다섯 명까지 머무를 수 있는 수양원. 가족들이랑 꼭 같이 와보고 싶은 공간이네요. 야. 한옥스테이의 낭만 가득한 밤. 와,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한옥에서 스테이.
와, 형. 한옥스테이.
짧지만 굉장히 큰 쉼이 되었던 시간이었다. 한옥캉스.
이 쉼이 이렇게 강렬하게 다가온 건 처음이에요.
어.
예.
많은 외국인들도 사랑하는 K컬처의 멋, 쉼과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취옹예술관에서 이상 가브로였습니다.